네, 안녕하십니까. 수급으로 보는 짧은 점심시간입니다. 네, 오월 이십사일이고요. 네, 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고서 시외에서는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죠. 예, 그것도 뭐 작진 않지만, 아, 예상보다는 좀 반응이, 예, 뜨겁진 않다라고 했는데, 본장에 들어가서는 장중 한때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예, 많이 급등해졌는데, 예, 시총이 이제는 작지가 않죠. 예, 그런 상황에서 십 퍼센트면은 이게 굉장히 좀 큰 겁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어제 어땠습니까? 미장은, 미국 시장은 엔비디아만 좋았죠. 예, 워낙 수급이 쏠리는 여파도 있었고, 그리고 엔비디아가 일단은 시총이 작지 않다라는 점에서, 어, 이제 시장에 끼친 영향이 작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도 역시나 그 우려됐던 바가, 예, 시장에 반영이 되었었고요. 그 이럴수록, 그쵸? 예, 뭔가 이제 엔비디아만 좋고, 어, 여기 value chain만 좋고, 나머지는 오히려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죠. 어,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네, 다시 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예, 이럴 때일수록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비디아 실적부터 먼저, 엔비디아부터 먼저 봐야겠죠. 예, 예, 워낙 대단한 그 실적과, 그쵸? 어, 예, 전년 대비긴 합니다만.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그것만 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액면 분할, 십 대 일 액면 분할까지 했죠. 거기다 배당금 확대까지. 뭐 이거는 주가 부양을 하겠다고 아예 작정을 한 거죠. 음. 그래서 워낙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사실은 좀 쉽-, 쉽지 않다라고 했는데 아예 주가 부양을 하려고 작정을 하고 덤비는 경우죠. 그래서 액면 분할에다가 배당금 확대까지. 그러면 어제 시외가 육 퍼센트 올랐을 때 그게 제가, 어, 별로 반응이 뜨겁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은, 예, 이런 부분이 추가가 됐기 때문이에요. 예, 엔비디아는 나름, 예, 주가 부양을 하려고 막, 예, 모든 수단과 방법을 썼는데 육 퍼센트면 좀 아쉬운 거죠. 근데 이제 역시나 본장에 들어가서는, 예, 한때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예, 이게 뭐 단일 종목이 잘 되고 안 되고는 문제가 아니라 이제 엔비디아는 이제 더 이상 단일 종목이라고 보기가 어렵죠. 왜냐면 시총이 벌써, 예, 일 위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고요. 저 미국 시총이지만, 네, 그리고 이 등이 아직 애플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애플의 시총을 지금 거의 추격을 다 했어요. 어, 이런 상태면은 굉장히 좀 시총이 굉장히 무거운 거죠. 이 무거운 종목이 십 퍼센트 올라가면 시장에 끼치는 영향이 절대로 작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뭐 제가 뭐 엔비디아 뭐 이게 올라가는 게 뭐 그 뭐 자체로 뭐 올라가도 뭐 조-, 좋을 수는 있지만 이제 시장에 끼치는 영향이 작지 않기 때문에 계속 말씀을 드린 것이었고요. 결국에는 어제 그렇게 됐죠. 엔비디아만 올라가고 엔비디아의 수급이 쏠리니까 거기만 올라가고 나머지도 오히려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좋지 못했던 이유는 뭐다? 예, 미국의 시장이 너무 뜨거우면 어떻습니까? 그쵸? 인플레이를 자격, 자극하죠.
그렇게 되니까 역시 그러면 금리 인하가 좀 멀어집니다. 네, 이런 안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 그런 점 때문에 계속 우려의 말씀을 계속 드렸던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 어, 너 혼자 다 가져야겠냐라는, 예, 어떤 뭐 그런 뭐, 그 무슨 드라마 속 그 대사를 한번 읽고 싶네요. 너만 다 가져야 되냐, 그죠? 예, 호실적도 모자라서 거기다가 액면 분할 그리고 배당금 확대까지 뭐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한, 예, 그런 결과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예, 그렇지만 이제 그 엔비디아 이 분기 실적부터는, 예, 기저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했죠. 예, 그런 점하고, 아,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는, 네, 엔비디아의 어떤 대항마가 뚜렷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삼성전자가 그런 역할을 해주면 좋지 않겠나. 사실은 뭐 내심, 뭐 약간은 뭐 국뽕이 조금 섞였다라고 보셔도 좋은데, 예, 그런 생각이 없잖아 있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도 같이 좀 보시고요. 그래서, 어, 그리고 어제 시장이 좋지 못했던 거는, 어, 엔비디아가 그 시총이 지금 삼 위인데 거의 이 위 애플을 따라가는 정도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그런 그 대형 종목이 진짜 지금 너무 컸어요. 너무 커가지고 이게 시장에 끼친 영향도 작지 않은데, 어, 시장의 부담이죠. 왜? 인플레를 자꾸 자극하니까. 어, 그래서, 예, 가뜩이나 그런 상황에서 에스앤피 구매자 관리 지수 최근에, 어, 경기 지표가 안 좋았기 때문에 오히려 bad is good, 그죠? 나쁜 게 좋은 거야 하면서 오히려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었는데, 어, 엔비디아도 십 퍼센트 급등, 그리고 예, 에스앤피 구매자 관리 지수 이것도 예상보다 좀 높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아, 이러면 또 진짜 금리 인하가 좀 멀어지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얘기가 좀 어제 좀 나왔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시장 전반적으로는 좋지 못했다. 그죠? 엔비디아만 좋고 나머지는 다 나빴다. 거의 뭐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어떻습니까? 예, 금리 인하가 멀어지니까 국채금리는 올라가죠. 어, 이렇게 이게 올라가니, 예, 역시 예, 증시는, 예, 미국, 예, 증시는 나스닥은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엔비디아만 좋고 나머지는 다 물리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음, 좀 이게 좀 아이러니한데, 음, 이게 너무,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시총이 너무 이제 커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 끼친 영향이 작지 않다는 겁니다. 예, 너무 커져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아, 저 엔비디아에 좀, 이거는 뭐 개인적인 바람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엔비디아의 주가를 좀 눌러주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좀 생각도 들고요. 너무 좀 급등을 해버리니까 시장에 너무 많은 영향을 끼쳤다. 예, 그리고 오히려, 예, 증시는 나스닥 전반적으로는 오히려, 예, 더 하락을 했죠. 되게 아이러니 하겠습니다만, 아, 그게, 아, 좋은 게 좋은 게 아닌 거죠, 미국 시장이. 그래서 너무 일부 섹터만 좋기 때문에 좀 문제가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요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할 말이 좀 많긴 한데, 음, 예, 어쨌든 간에, 예, 네, 그거는 나중에 또 마켓 인사이트를 통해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뭐 금리 인하가 좀 늦춰지면 어떻게 됩니까? 경제가, 경기가 뭐, 뭐 일부 뭐 인공지능 쪽은 뭐 여전히 좋을 수도 있겠지만 나머지들은 좋지가 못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경기가 침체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비철금속이 예, 어제 거의 다 하락을 했습니다. 구리도 최근에 좀 네, 어떤 투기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면서 좀 내려왔고요. 예, 전반적으로 예, 다 비철금속 또는 유가까지도 전반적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있다 보니까 예, 내려오는 좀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게 웃기죠, 그죠? 엔비디아가 급등하니까 나머지가 어, 하락을 하는, 예, 오히려 경기 침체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항셍은요, 그죠? 이제 그 이십 선을 닿습니다. 뭐 여기서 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아, 만약에 관심이 있다고 하더라도 <coughs> 중국을 너무 좀 길게 투자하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만약에 육십일 선 정도면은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십일 선에서 바로 들어가는 것은 좀 우려스럽다. 그러니까 이제 뭐, 예, 이, 이것도 기회라고 보면, 이제 투자의 기회라고 보면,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예, 장기 투자는 쉽지 않다. 그렇죠? 예, 역시나 이제 미국과 중국 간의 그 갈등 상황도 있고, 예, 그 이면에는 뭐 중, 미국이 패권을 유지하려는 것도 있지만 중국이 너무 또 욕심을 많이 해버리는 측면도 많이 있지요. 네, 보이는 것은 다 자기 거라고 하는 이제 그런 자국 중심이 있다 보니까, 예, 사실 뭐 그런 게 우리한테도 사실 좋은 건 아니고요. 음. 그래서 제가 어쨌든 중국을 못 갑니다. <laughs> 예, 뭐 농담 반 진담 반인데 어쨌든 간에 어, 네. 어쨌든 간에 한 뭐 육십 일 선에서는 그래도 뭐 저가 메리, 메리트가 있는데 뭐 지금 딱히 저가 메리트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뭐 우리가 뭐 항셍이 또, 예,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 정도로 가볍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코스피 역시 한국 시장이 중요한데, 예, 어, 가뜩이나 미국 시장이 어제 그 금리 인하 이제 또 후퇴 때문에 가능성이죠. 예, 그것 때문에 미국 시장도 좋지 못했는데 아침 시작하자마자, 어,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테스트가 실패했다. 뭐 로이터 통신을 통해서, 예, 그게 어, 이거 완전 주가를 누르겠다는 얘기죠. 삼성전자의 악재가 떴다. 뭐 이래버리면 솔직히 코스피가 잘 갈 수가 있습니까? 아, 그런데 이제 또 이후에 삼성전자에선, 어, 테스트 잘 진행하고 있다. 예, 반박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제 육십일 선을 어느 정도 유지해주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 역시 엔비디아가 너무 시장에 영향을 많이 끼치네요. 네. 네, 코스닥, 네, 코스닥도 이제 지금, 네, 이 차 전지가 이제 좋지 못하다 보니까, 예, 예, 전반적으로 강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개별 종목군으로, 테마군으로는 역시, 아, 여러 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김테마, <laughs> 이런 뭐, 씨제이, 시푸드 뭐 이런 종목들이, 예, 급등을 해주고 있고요.
네, 최근에 상승세를 탔기 때문에 예, 한 번 더 가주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를 보니, 그쵸, 어, 네, 현물은 그래도 매도가 많이 안 나왔는데, 이제 선물에서 좀 매도가 좀 강하게 나오니까, 에, 역시나, 예, 하락을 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것도 삼성전자의 일종의 악재가 좀 뜨다 보니, 예, 코스피가 오늘 좋지 못한 모습이에요. 네, 그래도 뭐 최근에 매수한 거에 비해서 뭐 매도가 많지는 않고, 예, 이게 전반적으로 시장을 좌우한다라고 하기는 아직 조금은 이르고요. 음, 그렇지만 지수가, 그쵸, 삼성전자가 살아나야 되는데, 물론 뭐, 예, 코스피, 코스닥 이천사백 종목이 넘습니다. 거기서 뭐 삼성전자 하나만 가지고 얘기하기는 그렇고, 저도 항상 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만, 어떤 뭐 분위기란 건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그래도 잘 가줘야, 예, 시장 전반적으로도, 예, 분위기가 좋은 것도 있기 때문에, 예, 너무 좀, 예, 빠지는 것은 좋지가 못하다. 예, 이렇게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제, 어, 네, 삼성전자가 좋지 못해요. 항상 제가 좀 최근에 말씀 많이 드렸죠. 뭔가 애매한 포지션, 이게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가뜩이나 좀 그랬는데 거기다가 이제, 어, 로이터에서, 어, 에이치비엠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해서 이렇게 기사를 냈어요. 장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뭐, 예, 이렇게 좋을 수가 없었죠. 예, 워낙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 보니 그렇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예, 워낙 삼성전자는 네, 그 시장의 여파를 많이 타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종목으로 좀 투, 네, 추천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시황을 말씀드릴 때, 예, 그래서 워낙 또 관심은 많으시니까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예, 어쨌든 간에 지금 삼성전자 그리고 인텔, 아, 이 두 회사의 특징은 뭔가요? 예, 종합 반도체 회사입니다. 아이디엠이라고 해서 아이디엠, 예, 종합 반도체 회사예요. 그래서, 예, 여기는 뭐 메모리, 비메모리, 뭐 그쵸? 예, 그리고 메모리뿐만 아니라 그쵸? 비메모리, 이렇게 파운드리까지 같이 하고 있어요. 그쵸? 이러다 보니까 이 요즘은 어떻습니까? 아예 그냥 하나만 하는 게 좀 더 유리하죠. 예, 파운드리만 한다든지 아니면 팹리스, 어, 엔비디아도 팹리스, 그러니까 이제 공장 없이, 공장은 누구? 그쵸? 티에스엠씨가 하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잘 되고 있죠. 예, 삼성전자는 이것저것 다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약간 애매한 게 좀 약간 웃길 수도 있고요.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하는 납품업자가 되기를 원하면서, 그리고 예, 마하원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반, 그죠? 예, 인공지능 가속기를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또 경쟁자가 된단 말이에요. 납품 하청업체, 예, 쉽게 말하면 하청업체, 이제 좀 하청업체가 되느냐 또는 경쟁, 이게 둘 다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입장에서는 전략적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충돌할 이유가 없죠. 염려가 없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예, 이런 데 것을 자주 쓸 수밖에 없죠. 예, 삼성전자는, 예, 경쟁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삼성전자를 에이치비엠을 쓸 것이냐, 음? 네, 이런 문제점이 있죠. 그래서 항상 좀 이게, 이게 전략적으로 뭔가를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인텔도 마찬가지예요. 인텔도, 어, 둘 다 다 해요. 네? 메모리, 비메모리 다 하다 보니까 뭔가 충돌의 여지가 있는 겁니다. 경쟁의 영-, 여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빅테크들의, 에, 좀 수주를 많이 못 받고 있죠. 그리고 뭐 결정적으로 기술적으로 뭐 수율 문제도 좀 있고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좋지가 못하다. 물론 뭐 삼성전자가 뭐 갤럭시, 어, 뭐 요즘에, 어, 많이 좀 인공지능 가면서 잘 팔리고는 있습니다만, 이제 반도체 쪽이 많이 아쉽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오늘 또 반영이 됐고요. 음, 그래서 전략적으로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하지 않나, 예, 계속 요즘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거지만, 어, 뭐 에이치비엠은 어차피 개발해야 돼요. 그렇죠? 예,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든지 안 하든지 어쨌든, 어, 개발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을 어쨌든 삼성전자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에이치비엠은 계속 개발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인 바람은 조금 이제 국뽕이 깔렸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네, 역시나 이제 인공지능 가속기, 예, 엔비디아의 대항마로서 지금 삼성전자, 인텔 또는 뭐 네이버, 그렇죠? 어떤 엔비디아의 어떤 대항마로서, 어, 근데 아직까지 좀 강력한 모습을 못 보여줬어요. 그래서 뭔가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하다. 음, 그리고 엔비디아가 너무 지금 최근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너무 독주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요거를 어느 정도 좀 제어해 줄 필요가 있지 않나, 그죠? 시장에 주는 영향이 좀 너무 커지다 보니까 너무 그 한 종목에 전 세계가 지금 <laughs> 좌지우지되는 좀 약간은 웃기는 좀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 웃기다고까지 제가 표현했는데 좀 말이 안 되는 좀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음. 네, 지금 뭐 그래픽카드 만들던 회사에서 사실은 예전에 좀 많이 우습게 봤죠. 근데 삼성전자가 지금은 거기에다가 뭐, 음? 에이치비엠을 부품을 납품하냐 못하느냐 이것 따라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예, 그만큼 지피유 또는 이런 인공지능 가속기의 영향이 너무나 크다라는 점에서 아, 삼성전자가 좀 더, 예, 이런 데 좀 집중해서 좀 하는 게 어떻지 않을까, 그죠? 예, 혼자 독자적으로 물론 지금 뭐 인텔하고도 뭐 연합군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예, 좀 더 좀, 예, 구체적으로, 예, 그렇게 좀 진행하는 게 좀, 좀 멀리 내다보면, 그리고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뭔가 확실한 게 있어야지, 아니 무슨 엔비디아에 납품했네 못했네 이거 가지고 주가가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우리가 이게 막, 아, 좀 뭐, 예, 탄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선택과 집중, 물론 에이치비엠은 계속 이래나 저래나 개발을 해야 되지만, 예, 인공지능 가속기, 마, 예, 지금 마하원은 예, 학습과 추론 중에서 예, 추론 쪽에 좀 강점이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엔비디아가 호시적이 이렇게 나왔던 거는 빅테크가, 그죠? 웃돈을 얹어서라도 가져가겠다고 하니까, 그죠? 영업 마진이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오잖아요, 지금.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솔직히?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 다른 이런 좀 뭔가 대항마가 빨리 좀 나와줘야 되지 않나. 그래야지 우리도 삼성전자 기대감을 갖고, 어, 저도 열심히 또 말씀을 드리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 전략적인 측면에서 예, 좀, 어, 좀 숙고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에이치비엠이 너무 목매지는 말자. 뭐 그거 아니어도 뭐 메모리 뭐는 잘 되고 있잖아요. 그쵸? 네, 예, 이런 점을 좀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었고요. 역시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인텔도 역시 요즘 <laughs> 이게 여기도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게 뭡니까 이게? 예? 물론 여기도 뭐 파운드리 수율 뭐 이 문제가 있고요. 어, 네, 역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이제 독자적으로 안 되면 진짜 삼성하고 인텔 합쳐서 좀 해봐라. 솔직히 이렇게 지금 제가 응원하고 싶습니다. 그 항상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바닥친 종목들을 좋아하죠. 바닥치고 올라올 때죠. 예, 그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뭐 그렇기도 하고요. 음. 어쨌든 네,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 어제는 그래도 매수가 들어오더니 아침에 로이터발 예, 예, 엔비디아의 그 에이치비엠 테스트를 실패했다. 아침에 그런, 네, 이거는 뭐 장시장에 무조건 누르겠다는 거죠, 그죠? 예. 뭐 그래서 예, 오늘은 좋지 못합니다만 예, 어쨌든 간에 그, 예, 엔비디아의 어떤 대항마로서 예, 성장해 주기를 좀, 예, 좀 바람함이 솔직히 있네요. 예, 어쩔 수 없이. 네. 그러고요. 예, 선택과 집중이라는 측면에서 한화오션은 역시 예, 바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저희가 뭐 한화그룹 들어가서 실패한 적이 없죠. 그래서 사실은 뭐 예, 되게 훌륭하게 차익 실현도 잘하고 예, 그리고 아직도 뭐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육십일 선쯤 내려오면 다시 또 봐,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삼만 원선 좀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올라갔는데 뭐 다시 내려오면 더 좋겠지만 안 내려오는 거, 안 내려오는 이유가 있겠죠. 예, 역시 예, 조선업의 예, 장기 성장, 예, 뭐 슈퍼 사이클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예, 어쨌든 예, 조선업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전 세계 조선업은 중국하고 한국이 거의 양분하고 있는데, 아, 역시 우리가 중국 편에 설 수는 없다라는 거죠. 예, 그런 측면에서 예, 미국의 보호를 받아요.
아무래도 뭐 관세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예, 그 뭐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는 마당에 지금 뭐 중국 거를 쓸 수도 없고, 그러니까 결국 한국 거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결정적으로 예, 미국하고 충돌이 생기지 않아요. 어, 최근에 이런 종목들이 좋죠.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뭐 태양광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도 좋, 좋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조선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예, 우리의 예, 커다란 시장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화오션이 또 집중하는 것은 저가는 잘 안 하려고 해요. 아, 대우였을 때 저가하다가 어, 일은 뭐 하는데 계속 뭐 손실나고 막 그랬었죠. 예, 그러다 보니 예, 고부가가치 위주로 하고 있고요. 예, 어차피 그 배를 만들 수 있는 도크라고 하죠. 예, 뭐 우리가 보면 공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도크가 어차피 한정돼 있어요. 그 채울 뭐 이게 뭐로 채워나 채운 것 똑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왕이면 고부가가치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거기에다 플러스 역시 특수선, 그죠? 군함이라든지 하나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방산 분야에 집중하는 거죠. 잠수함이라든지. 예, 이런 부분이 훨씬 더 고부가가치고요. 물론 국내는, 국내는 어차피 뭐 국방부에 납품하는 거라서, 예, 그거는 뭐 크게 이익이 높지 못하지만 그게 하나의 다 기술이 쌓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레퍼런스가 쌓이면 결국에는 그걸 가지고서 해외 수주를 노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뭐 해운이라든지 또 해상풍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까지 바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물론 주가가 더 많이 내려오면 좋겠지만 안 내려온 것도 사실 좋은 거예요. 그죠? 예, 그만큼, 어, 탄탄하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한화오션은 항상 말씀드릴 때, 예, 길게 봐라. 그죠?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했어요, 저희가. 어, 어느 정도 차익 실현했고, 예, 나머지는, 예, 좀 더 길게 보시라고. 그리고 좀 더 내려오면 뭐 추매도 가능하다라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음, 근데 안 내려오고 있죠? 역시 뭐 받쳐주는 세력이 있으니까, 예, 그렇다라고 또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장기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게 좋은 거죠. 음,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 예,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특히 이렇게 시장이 어려울수록 더 그렇죠. 예, 역시 뭐 최근에 뭐 그 기관들이 좀 최근에 이제 연기금이 좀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그죠? 예, 근데 오늘, 예, 그 사이에도 그래서, 예, 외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오늘은 또 이제 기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역시 장기적 관점으로 봐야 된다. 그죠? 예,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었습니다. 예, 다들 맞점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예, 꼭 해주시겠죠? 감사합니다.